세상에서제일예쁜내딸 거침없네, 하나뿐인내편 압도. 이수지 기자 KBS ETV 주말 드라마 세상에서제일예쁜내딸의 시청률이 30%를 넘어섰다. 시청률 조사회사 TNMS 미디어 데이터에 따르면 3월 31일 세상에서제일예쁜내딸 제7, 8회 전국 평균 시청률은 28.5%를 기록했다. 전작 하나뿐인 내 편을 능가하는 상승세다. 하나뿐인 내 편은 12회에 이르러 30%를 넘겼다. 3월 23일 첫 회 시청률도 하나뿐인 내 편 제1회를 앞질렀다. 이날 방송에서는 큰딸 강미선이 철부지 남편, 막무가내 시어머니, 버릇없는 직장 후배에게 역공을 날리는 내용이 그려졌다. 둘째 딸 강미리가 재벌가 전인숙과의 만남에서 과거를 떠올리며 적의를 드러내자 이들의 관계가 호기심을 자아냈다. 강미리의 회사의 대표로 취임한 전인숙은 부장급 중 유일한 여성인 강미리에게 호의를 표했지만 강미리가 자신을 배척하고 있음을 알게 된다. 전인숙은 마케팅 전략 부장인 강미리가 야심차게 준비한 프로젝트를 기획부에 넘기겠다고 선언, 선전포고를 했다.